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리가켐바이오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향후 며칠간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 제가 최근에 이제 리가켐바이오를 추천드렸을 때 그 방향성이 지금 이제는 확실하게 잡히는 모습이고, 제가 이 종목 신고가 돌파 가능성 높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오늘 어느 때보다 집중하시고 고급 정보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종목이 단순한 반등이 아니고 기술력과 정책 수혜 여러가지 모멘텀들이 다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제가 추천드린 포인트가 어디였습니까? 여러분들도 다 내용을 보셨겠지만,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구독하시는 분들 내용 보셨겠지만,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천 포인트가 이 지점이었다. 제가 유월 이십칠일에 추천을 드리고 나서 이제 십 퍼센트 먹을 수 있는 방향성이 확실히 보인다. 자, 그래서 전략을 설명드리고 추천을 드렸죠. 우리가 어떤 포인트로 접근을 해나가고 지금 어떠한 상승 모멘텀이 있는지. 지금 리가켐바이오의 투자 포인트는 결국 에이디씨 파이프라인이 다수 확보되어 있다는 내용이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고, 글로벌 상장 기업의 수혜, 뭐 기술 이전 기대감, 연내 주요 이벤트도 굉장히 많이 있다. 이런 내용들을 집중적으로 좀 설명을 드렸어요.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구간에서 우리가 역추세 방향을 그리고 정추세 방향을 그렸을 때 이 추세가 맞물리는 교착점이 있다 그랬죠. 그 지점이 지금 이 지점이었고 이때가 유월 이십칠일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추천드린 포인트 드리고 나서 바로 수익권으로 올라왔었고, 지금 제가 얼마 전에 시황 영상으로 설명드릴 때 이 리가켐바이오의 신고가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죠. 종목 상담 드릴 때 추가적으로 언급을 드렸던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내용들도 제가 지속적으로 저희 즉 저희 채널에서 다 잡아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고 어떻게 지금 잡아야 되는지 추천 종목 복귀 영상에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던 이런 들어올리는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에 들어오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간단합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제가 다시 소개를 드릴 건데 내용은 굉장히 간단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채널에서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죠. 그리고 제이의 리가켐바이오가 될 수 있는 종목 오늘 추가적으로 타점 안내 드렸습니다. 이 종목까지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말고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구독자분들 제 추천주 유월부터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미 열 종목 넘는 수익이 달성됐고 이 수익을 쌓아서 목표 초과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카카오페이, 아톤, 리가켐바이오, 피아이, 파루, 솔트룩스, 한화솔루션, 자, 이런 종목들 모두 제가 드린 타점에 들어가서 목표가까지 무난하게 도달했다는 것이죠.
자, 어떠한 대단한 기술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저 바닥권에서 세력선을 공략, 분석해서 나왔던 결과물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결코 운이 아니라는 것이죠. 데이터, 기술 분석, 정보의 선점, 즉 예측 가능한 수익의 구조화를 만드는 겁니다. 추천주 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을 보시면 이와 같이 더보기 링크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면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주소가 있고 들어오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추천주 정보와 오늘의 추천주까지 받아볼 수 있으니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다음 수익 타점도 미리 잡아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기술력이 있는 종목 같은 경우 결국 시장에서 재평가가 되는데, 저는 항상 그 핵심 기술이 실제 수익으로 전환되기 직전에 그 타이밍, 우리가 매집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서 추천을 드리죠. 여기에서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주식시장에도 큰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고 굉장히 다양한 테마와 섹터들이 반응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급 재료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못한 그런 상승이 쏟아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주식시장에서 십 퍼센트 먹는 거 사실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중요한 건 우리가 사백 퍼센트 수익을 한번 먹는 것보다 십 퍼센트 수익을 열 몇 번 먹는 게 훨씬 쉽다. 그리고 그거를 반복하다 보면 우리가 정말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복리라고 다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복리 투자로 우리가 한번 대박을 낼 수 있을 만한 기회를 잡아보자라는 말씀 드립니다. 지금 칠월에도 계속해서 호재가 쏟아지고 있고 칠월에도 종목들 순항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같이 잡아 나가셨으면 하고, 지금 바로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부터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 보이시죠? 원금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딱 십 퍼센트 수익을 열일곱 번만 반복하면 자산이 다섯 배가 늘어난 오백만 원이 됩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매일 십 퍼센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타점, 실제로 수익이 나는 전략, 그 핵심을 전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자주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뉴스를 보는 눈만 바뀌어도 계좌 수익은 달라진다. 윤석열 정부가 막을 내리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대선 전후로 정말 많은 공약 정책, 이런 방향성들이 쏟아졌고 이걸 그냥 정치 뉴스로만 보셨다면 기회를 절대 못 잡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다릅니다. 시장은 이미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주식은 미리 움직여요. 이재명 대통령 입에서 나오는 공약 한 줄에 벌써 주가가 반응하고 있는 종목들이 확실하게 눈에 띄고 있습니다. 부자들은요, 이런 타이밍을 절대 놓치지 않아요. 누가 대통령이 되든 어떤 정책이 발표되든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책의 수혜를 받는 종목은 뭘까? 정부가 푸는 돈은 방향이 어디로 갈까? 지금 눌려있는 종목 중에 날아갈 종목은 뭘까? 그냥 뉴스를 보는 사람들과 뉴스에서 수익 포인트를 보는 사람의 차이, 이게 바로 자산 격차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대표적인 대선 테마주 몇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특정 후보와 연관된 종목들을 추천드렸을 때 매수 타이밍과 목표가까지 제가 안내를 해드렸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브리핑 드렸던 대로 시나리오가 맞아떨어졌고 정확히 수익으로 연결이 됐었습니다. 자, 이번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이제는 정책주의 랠리가 시작될 거예요. 이미 시장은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얼마 전 에너지 공약 뉴스 하나에 관련된 재생에너지 주식들이 하루 만에 수십 퍼센트 급등, 교육 개편 정책 뉴스가 뜨자마자 에이아이 교육주들이 직행했습니다. 시장은 정책을 선반영하는 게 아니라 선매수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향후 일, 이 년을 먼저 대비하는 선취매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 시나리오를 놓치면 급등주를 남들이 익절할 때 뒤늦게 진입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향후 일, 이 년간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될 섹터가 바로 차기 정부의 정책주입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지난 대선 시즌 정책주 시그널을 캐치해서 몇 배씩 수익을 냈어요. 이제는 정책 키워드로 기회가 열린다라는 겁니다. 지금 바로 움직이는 사람이 하반기 주식시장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정책과 연결된 수급, 차트 구조 지금 모두 포착이 끝났습니다. 대표적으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 윤석열 정부로 정권이 교체되고 원자력, 방산 관련 종목들이 지금 몇 배씩 상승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부를 쌓기 위해선 여러분들도 도전을 해야 되고 많지 않은 기회를 잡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어떤 종목을 봐야 하는지, 지금 진입 가능한 타점은 어디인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 바로 공개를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를 클릭해 보십시오. 텔레그램 정보방 제가 링크 남겨놨습니다. 남들처럼 전화번호 남기라는 말 안 합니다. 그냥 자유롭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매일 업데이트 드리는 핵심 히든 종목 가장 먼저 확인하시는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정책 뉴스는 누구나 보지만 그 뉴스로 수익을 내는 건 극소수의 투자자 뿐입니다. 우리가 그 소수가 될 겁니다. 지금 움직이는 분이 하반기 주식시장의 주인공이 될 거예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한 타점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